안녕하세요. 마케터가 알아야 할 웹 개발과 에이아이 활용하여 랜딩페이지 제작해보기 주제로 발표를 하게 된 김민지입니다. 저는 현재 메가존 클라우드에서 마케팅 매니저로 근무하고 있으며 클라우드 산업이나 에이아이 분야에 관심을 가지고 있습니다. 오늘 발표는 마케터의 웹 개발 인지의 중요성과 다음으로 에이아이로 wireframe 디자인을 만들어보고 랜딩페이지 추출하기까지 진행해보고자 합니다. 먼저 마케터가 왜 웹 개발을 배워야 할까요? 제가 생각하는 세 가지 이유는 첫 번째로 마케터가 웹 개발의 기본 개념을 이해하면 개발자와의 소통이 원활해지면서 프로젝트의 효율성이 높아집니다. 두 번째로 에스이오 최적화에 도움이 됩니다. 콘텐츠를 작성할 때 올바른 에이치티엠엘 구조는 검색 엔진이 콘텐츠를 더 잘 이해하여 상위 추천을 받을 확률이 올라갑니다. 세 번째는 데이터 추적입니다. 마케팅 툴에서 이벤트를 세팅하여 유입되는 데이터를 통해 방문자의 행동을 분석하고 더 나은 마케팅 전략을 세울 수 있습니다. 저는 처음 웹 개발 언어 공부를 하면서 에이치티엠엘, 씨에스에스, 제이에스로 엠비티아이 게임을 만들며 공부한 사례로 좀 더 자세하게 설명드리겠습니다. 배틀그라운드 게임을 알고 계시나요? 저는 배틀그라운드 게임을 좋아합니다. 그래서 개발 공부도 하며 유저들과 다 같이 즐길 수 있는 엠비티아이 테스트를 만들면 어떨까 하여 화면과 같이 진행해 보았습니다. 크게 세 가지 구성으로 메인 화면과 문제, 열두 가지의 엠비티아이 결과값을 기획하여 제작한 후 테스트를 커뮤니티에 공유했었습니다. 저는 얼만큼의 유저가 이 테스트를 사용하게 될지 궁금하여 지에이포와 지티엠을 같이 세팅하였습니다. 지에이포와 지티엠이란 구글 애널리틱스와 구글 태그 매니저의 약자이며, 구글 태그 매니저는 이벤트 및 데이터에 태그를 심고 지에이포에서 사용자의 행동을 분석할 수 있는 마케팅 툴입니다. 이는 유연한 이벤트 추적을 위해 마케터가 많이 활용하고 있습니다. 이때 웹 개발 지식이 활용되는데요. 어떻게 활용되는지 다시 하기 버튼을 예시로 보여드리겠습니다. 자바스크립트 안에 retry라는 이벤트를 심고 연동할 수 있도록 지티엠에 트리거를 설정해 주었습니다. 그리고 지티엠 폴더로 click restart 이벤트를 만들어 주어 이미지와 같이 지에이포에서 다시 시작하기 버튼을 사천삼백 명 정도 클릭했다는 점을 알 수 있었습니다. 이런 과정을 회사에서 적용한다고 하였을 때 상품 구매하기 버튼이나 세미나 제출하기 버튼에 적용하면 사용자의 행동을 확인할 수 있을 것입니다. 그러기 위해서는 우리는 웹사이트 내에 태그를 넣어야 하는데요. 이때 개발자분에게 요청을 해야 합니다. 요청 사항에 대한 목적을 정확하게 전달하기 위해서는 웹 개발 지식과 지에이포를 이해해야 합니다.
에스이오에도 좋은 결과를 받았는데요. 에스이오란 웹사이트가 검색 엔진 결과 페이지에서 높은 순위에 오를 수 있도록 하는 최적화 과정입니다. 관련된 다양한 유사 검색어로 검색하였을 때 제 테스트가 최상단에 노출되었습니다. 이는 추가적인 광고 비용 없이 개발적인 부분에서 에이치티엠엘 태그 규칙을 잘 지켜 페이지 구조에 최적화되어 이러한 결과를 얻었다고 생각합니다. 이런 과정을 통해 저는 마케터 또한 웹 개발 지식이 필요하다고 느꼈습니다. 더불어 이 엠비티아이는 운이 좋게 두 달 동안 일만 명의 유저가 사용해줬다는 결과도 확인할 수 있는 좋은 경험이었습니다. 이제 에이아이를 통해서 랜딩 페이지를 제작해 보겠습니다. 그 전에 어떻게 만들 건지 간단한 wireframe이 필요합니다. 마케터, 기획자는 요즘 Figma라는 디자인 툴을 통해서 기획서 및 스토리보드를 만들곤 합니다. Figma란 디자인과 개발, 기획 과정에서 필요한 협업 기능을 제공하는 디자인 툴인데요. 요즘 제가 웹 개발 공부를 하면서 이 Figma에서 에이아이 기반으로 기획부터 웹페이지 소스까지 만드는 경험을 하였는데 매우 재미있고 이색적이라 여러분들에게 자세하게 공유하고 싶었습니다. Figma에서는 다양한 플러그인을 사용할 수 있습니다. 그중 저는 에이아이 기반의 wireframe 디자이너 플러그인을 사용할 것입니다. 모바일, 데스크탑, 원하는 버전을 설정할 수 있으며 만들고자 하는 프롬프트를 입력하면 에이치티엠엘 파이브 구조에 맞춰서 wireframe을 생성해줍니다. 저는 빵을 좋아해서 빵에 관한 이커머스 플랫폼을 요청하였더니 header, navi, 콘텐츠, footer 구조를 지킨 wireframe이 생성된 것을 볼 수 있습니다. 이제 이 wireframe 기반으로 랜딩 페이지를 제작하기 위한 Figma 위젯을 만들어 보겠습니다. Figma 상단의 플러그인 버튼에서 Development, New Plugin을 눌러줍니다. 그림과 같이 자신이 알아볼 수 있는 플러그인 이름을 지정하여 저장해줍니다. 저는 에이아이 Figma라고 저장하였습니다. 이 과정은 Figma에서 제가 만드는 플러그인이 작동할 수 있도록 template을 만드는 사전 작업입니다. 그리고 저는 랜딩 페이지 제작을 위한 소스를 가져오기 위해 GitHub에서 Build It Figma 에이아이 오픈소스를 clone할 것입니다. 해당 repository로 가서 소스를 받아줍니다. 하지만 해당 오픈소스는 지금 Figma 플러그인 규격에 맞지 않아 참고하여 지금 환경에 맞게 migration이 필요합니다. 더불어 해당 플러그인에서는 OpenAI 에이피아이 키가 필요하기 때문에 이와 같이 사전에 발급받아야 합니다. 저는 아이디이로 브이에스 Code를 사용했으며 Figma 플러그인이 Node.js 프로젝트 구성으로 이루어져 있고 엔피엠 사용을 위해 설치가 필요합니다. 제가 아까 Figma에서 위젯 template을 생성하였는데요. 그 주요 소스들은 GitHub에서 clone한 부분을 가져오도록 합니다. 이렇게 하는 이유는 유저별로 프로젝트 이름이나 위젯 아이디 같은 Manifest가 다르기 때문에 그림과 같이 진행해줍니다. 다음으로 package json을 열어보면 Figma plugin에 필요한 기본적인 패키지들이 다 기재되어 있습니다. 그러면 npm install로 해당 패키지들을 프로젝트 폴더 내에 설치해줍니다. 이 plugin에서는 챗지피티를 사용하기 때문에 우리가 발급받았던 OpenAI 에이피아이 키도 넣어줍니다. 보안 위험이 있으니 자신 외에 공유 및 노출은 지양하여 주시는 것이 좋습니다. 이후 소스를 build하면 Figma에서 자동으로 우리가 만들었던 플러그인 변경점을 인식해서 위젯이 생긴 것을 확인할 수 있습니다. 이제 아까 만들었던 wireframe 토대로 코드와 landing page 추출하기 위해 레이아웃을 선택한 후 위젯에서 Build It을 눌러주면 landing page와 함께 코드가 자동으로 복사되어 아이디이에서 소스를 확인할 수 있습니다. 이렇게 Figma 안에서 wireframe부터 디자인, landing page 제작까지 가능한 것을 보여드렸는데요. 하지만 물론 원하는 모양과 백 퍼센트 완벽하지는 않습니다. 이때 다시 웹 개발 지식을 활용하여 코드 수정 진행이 필요할 수 있습니다. 저는 빵을 더 많이 보여주고 싶어서 이미지 영역을 하나 더 추가하였고 뉴스레터 등록 정보를 이메일뿐만 아니라 이름과 전화번호까지 넣어보았습니다. 누군가한테는 이런 landing page 제작이 매우 쉬운 일일 수 있지만 저처럼 웹 개발을 공부하는 입장에서는 디자인한 wireframe을 실제로 구현하는 작업이 굉장히 어렵고 오래 걸리는 작업입니다. 하지만 저는 이런 에이아이 툴을 활용하여 생산성을 크게 증대시키고 전체적인 과정을 빠르게 경험할 수 있었습니다. 물론 원하는 결과물을 위해서 완성된 소스를 수정하는 작업이 필요했지만 이 또한 제가 공부했던 것을 활용하고 복습한다는 측면에서 굉장히 저에게 도움이 많이 되었습니다. 이 발표에서는 마케터가 완벽하게 웹 개발을 해야 한다는 것은 아닙니다. 전체적인 흐름을 이해하며 개념에 대해 조금만 알아도 많은 것을 시도할 수 있다고 전달하고 싶었습니다. 웹 개발을 공부하시는 분들이나 마케터 기획자분들에게 조금이라도 도움이 되었으면 좋겠습니다. 끝까지 청취해주셔서 감사드립니다.